저희 식사 같이 어떻게 하나요?
어, 이거 같이 들어주세요.
어, 예,
네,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안쪽으로. 네, 안녕하세요. 네. 아니, 이렇게 메뉴가 다양하네요. 네, 같이 앉으시죠. 네.
어, 네.
공대에서는 지금 취업 걱정은 없는 거예요? 아니면 뭐?
그러니까 저희 회로 쪽은 아마 지금 막 취업난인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취업난?
네.
어, 네.
회로 설계 쪽에서 작년에 삼성에서 진짜 세 명 뽑았다고 하더라고요.
세 명 뽑았다고 삼성에서요?
네, 근데 그래서 잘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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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출산. 저는 저출산 관련해서 여기 여성분들도 계시지만은 사실 여기 있는 분들 같이 막 교육을 잘 받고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 나중에 어느 순간에는 커리어랑 실제 이런 그 출산 육아랑 결혼이랑 선택해야 되는 시점이 되게 의외로 빨리 와요. 저도 이제 마흔이 되니까 제 여자인 친구들이 어떤 삶을 결혼하는지 반은 보는데 오히려 교육을 많이 받고 또 오랜 기간 동안 자기 개발을 했던 그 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막 여성으로서의 생물학적인 한계를 굉장히 강하게 의식해요. 그래서 서른두 살, 서른세 살만 되면 막 스트레스 받고 우리나라 사회 진출 연령은 앞으로 땡겨야 된다 무조건 생각해요. 땡겨야지만이 그런 결혼에 대한 고민, 커리어랑 뭐 결혼 중에 선택해야 되는 고민 이런 게 좀 줄어들 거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회 진출 연령 땡기는 거. 예전에 윤석열 대통령이 되자마자 일 년, 일 년 일찍 입교하겠다 그랬다가 욕 바가지로 먹었는데 저는 그걸 국민들한테 좀 설득하는 과정이 없어서 그렇지 방향성 자체는 저는 최대한 빨리 가야 된다. 왜냐면
국민연금 그 개혁을 좀 제일 여쭤보고 싶었는데 그건 어떻게 들고 나오시게 되셨는지 제일 궁금합니다.
예. 사실 저도 생각해보면 제가 이십 대 중반 때 이제 병특을 하면서 제가 국민연금을 내봤기 때문에 그때부터 이제 고민이 시작되지 대학 있을 때는 국민연금이 체감이 안 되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의 세율이라는 것이 아까 받고 싶은 한 오천만 원 받으면은 이십오 퍼센트 이 정도 나올 텐데 거기에 이제 국민연금 십삼 퍼센트가 사실상 세금을 얹히는 거거든요. 이렇게 바뀌게 되면은 그러면 거의 한 사십 퍼센트 가까이가 이제 세금으로 나가게 되는 상황이 오는데 내가 추가를 한 노동에 대해 가지고 이게 그런데 차라리 북유럽식 복지국가가 돼가지고 사십 퍼센트에 대한 혜택을 느낄 수 있으면 좋은데 지금은 나이 든 세대 복지 비용으로 다 내고 나서 나중엔 파산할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폰지라고 얘기하는데, 그래서 이거는 아무리 계산기를 돌려봐도 지금 젊은 세대가 내는 만큼 복지 혜택을 받을 가능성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 구조는 나이 든 세대가 결국에는 좀 어느 정도 해결해 놓고 가야, 결자 해지해 놓고 가야지만이 젊은 세대가 숨이라도 쉴 수 있는 건데, 국회 조성이 육십 대 아저씨가 가장 중간값이다 보니까, 근데 적어도 이런 연금개혁 같은 문제에 있어서는 젊은 세대가 이번에 진짜 확고한 민심을 보여줘가지고, 야, 이거 젊은 세대가 단순히 그냥 좋은 게 좋은 거지 하지 않는구나라는 거를 보여줘야 될 게, 지금 국민연금은 전초전이에요. 아마 내년 내후년쯤에는 이제 건강보험이 적자로 들어가게 되면서 건강보험 가지고 또 이제 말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젊은 세대는 아까 기대하는 연봉 오천을 받아도 거의 한 오십 퍼센트가 조세와 준조세로 날아가는 상황이 생길 거라는 거죠.
저는 이제 이십이 년 구월쯤에 국민의힘에 입당을 했거든요.
예.
그때 힘드셨잖아요.
예.
근데 저도 그때는 사실 후보님께 좋은 감정을 갖지 못했어요. 왜냐면은 당대표인데 너무 에스엔에스나 이런 쪽으로 공격을 하셔서. 근데 결국 지금 와보니까 맞는 말이더라고요.
제가 그때 두들겨 팼던 사람들이 이제 윤석열과 윤핵관인데, 윤석열은 그냥 제정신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윤석열을 설득하면 좋지 않겠느냐는 그냥 이번 사태를 보시면 알겠지만은 설득하면 이상한 방향으로 가요. 오냐 오냐 하면은 막 자기 마음대로 가버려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매일 두들겨 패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왜냐면 안 그러면 선거 때 일일 일실수하고 다니던 그런 세대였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가면은 그냥 입만 열면 말실수예요. 가가지고. 그래가지고 뭐 매일 그렇게 훈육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 그거는 그 당위성 속에서 나온 행동이었고, 어...